빰! 조용히 해봐.
빠빠빠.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입니다. 오늘 제가 우와,
아, 뭐야, 내 거야, 내 채널이야.
이거 죄송한데 이거 제 폰인데요. 지금 제가 스스로 할 건데 바로 누구한테 할 거냐면요, 바로 비더와 할 겁니다. 비더는 착한 아이일까요? 나쁜 아이일까요?
고상도 그게. 하하하. 아, 오늘 좀 목이 아픕니다. 친구 집에서 노는데 친구가 소리를 막 질러가지고.
니 꼬장이다.
자, 그럼 저 친구하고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닉네임 바꿨는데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자, 누가 이길지 참.
구라까지 마라. 내 채널에 들어가야 돼. 이거 펜트오너는 제 다른 친구고요.
어, 손님.
자, 과연.
문, 문 여기 누가 잠갔노?
<laughs>
채팅 중이었는데 죽이는 게 어딨어?
귀엽다는 <laughs> 비더, 비더 깜찍하다는.
아, 좀 그만해.
비더가 지금 굉장히 빡쳤습니다. 지금 사 대 일로 지고 있기 때문에 빡쳤네요, 굉장히. 네. 과연 비더는 이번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을지 없을지를
채팅하고 있는데 죽이는 게 어딨는데?
지금 어, 정말 계속 샀습니다. 그리고 헤드샷을 시켰네요.
닥쳐.
어쩝니까?
닥쳐.
싫어.
닥쳐.
아, 강강 술래 강강. 어, 제 채널에는 구독을 꼭꼭 눌러주세요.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목소리만 나올 잡고요. 엘오에스이 지삼육십 지삼육십을 원해. 신규 맵을 해보자고 전해라. 그렇지. 과연 이러면 당연히 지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말입니다. 여기서 말입니다. 비더는 무기를 강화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엄청나게 강해지고 말았다. 일단 신규 맵을 어떻게 헤어나갈지 비더는 정말 궁금하군요. 자, 메탈 아나운서 나와주세요. 자, 네, 메탈 아나운서입니다. 오늘 제가 비더의 상황을 파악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신규 맵을 하자고 하는군요. 과연 신규 맵은 어떻게 생겼을까요? 제가 스스로 오늘 한 번도 안 해봤습니다. 과연 누가 이길지 정말 궁금해지는 가운데 이 대결은 어, 그것도 신규 맵의 특징은
네가 나 목 아프다고 말하자고 말해.
어, 또 비더 지금 목이 엄청 아프기 때문에 어, 목감기가 걸려서 <clears throat> 따가워가지고 말을 못하거든요. 어, 저는 목감기를 옮았는데 다행히도 다 나아가고 있습니다. 또 지금 비더가 어, 그래서 말을 안 하고 저렇게 채팅을 하는 겁니다. 아시죠? 오늘만 뭐 이번 주까지는 아마 그럴 것 같으니까
친구들이
이번 주면 뭐 이럴 것 같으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그죠? 제 채널과 비더 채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음, 덧붙일 게 있다면 음, 이 신규 특히 버그를 할 수 있습니다. 지붕 위에 올라가는 거를 할 수 있죠. 그 외에 버그는 아직 찾지 못했어요. 바보다. 바보네요. 모르나 봅니다. 누가 자기 뒤에 있는지 이제 알았네요. 근데 너 죽고 나죽자 했을까요? 당연히 저는 방탄조끼를 입었기 때문이죠. 아, 제가 너무 말이 많은 것 같습니다. 뭐 괜찮아요. 말만 하면 좋지 뭐. 과연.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사방향이 편합니다. 정말 못 봤나? 바본가? 따라따라따라따. 와, 오지고요. 자, 권일의 컨트롤. 비더의 컨트롤. 안 돼. 안 되긴 뭐가 안 돼. 확실히 세긴 세네요. 자, 비더의 닉네임, 비더의 진짜 이름 궁금한가요? 궁금해요? 궁금하면 안 말해줄 건데. 어, 제 친구는 두 명이 있는데, 어, 왕따는 아니지만, 어, 무슨 뜻이냐면 가까이 우리 집 근처에 사는 뭐 친구들 두 명이 있는데 그게 바로 비더와 뭐 김모 씨라는 사람이에요.
음.
뭐 이름을 말해줄 수가 없으니까 일단은 김모 씨예요. 김, 모, 씨, 변태. 변태긴 변태예요. 과연. 오, 승리야. 모르는데. 올, 그럼 엄청 간당간당했어요. 그래서 뭐 확실히 이게 B급 캐릭터의 위력 아닙니까? 지금 포즈가 만세하는 것 같지 않습니까, 여러분? 음. 이건 말하면서 게임 하는 게임이 아닌데. 참. 좀 맞춰. 이김. 자, 이제 이기고요. 와, 진짜. 단 일 점 차이. 어, 제가 비드랑 같이 해볼까요? 비드야, 넌 그 의견 어떻게 생각하니? 아니야? 목 아파서 안 돼? 알았어. 퍼펙트. 님.
음, 클랜전이 왜 재밌는지 알았어요. 클랜에 자기 아는 사람이 있으면 친구랑 같이 하니까 얼마나 재밌어요. 원래 세상 그러라 있는 게임인데. 인 클랜 가입. 음. 아, 제가 클랜전이 되니까 바로 클랜을 가입하자고 하네요. 클랜 무루루 내 비보는 과연 또 이준호 받고 과연 님, 님, 제, 영, 님, 열여섯 시간 기다려요. Why? 네. Why? Why? 와이파이. 어, 그럼 제가 저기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갈까요, 여러분? 나? 나 들어오라고? 에이, 비더가 제가 너무 세서 안 되나봐요. 몸빵이요. 제가 개그를 나 비더보다 센가? 지금 제가 소위 이오공이고 비더가 소위 오공인데, 정말 비더 진리를 가면 그래서 아마 소위 사오공일 거예요. 그래서 저는 아, 변신했습니다. 몇 살이? 열, 오, 아, 어, 이런 컨셉이죠. 와우. 어디에서 죽는 게 어렵던데. 나, 네.
나 지금 마취총이 허리에 쌌고 근데 지금 빨핑도 뒤졌고 건일이 이제 피가 팔팔 끓어오르고 왜요? 하나 더 한번 제가 다음에 엑시아 건담을 한번 리뷰해볼 건데요. 과연 어떤 느낌일지. 저번에 그 발바토스처럼 망하진 않겠습니다. 반드시. 아, 이건 역시 너 죽고 나 죽지 않가요? 비더가 지금 상당히 무서운 캐릭터입니다. 유튜브에 뭐라 침? 어, 비더 제가 당연히, 아, 이거. 비더입니다, 여러분. 꼭 비더란 걸 기억해주세요. 백화마검. 백화마검 비더. 어울린다. 아, 그것도 제가 각성을 할 수 있는 두 캐릭터가 있는데, 벨리카랑 어, 치크가 있어요. 누굴 각성시킬까요, 여러분? 어, 이거 비더 채널에 댓글 올려주시면 제가 비더, 비더가 저한테 말해주면 그걸 각성시키도록 하겠습니다. 각성할 땐 꼭 영상 올릴게요. 저한테 각성을 무료로 두 개가 있기 때문에 조금만 더 모으면 성력 카린이 탄생합니다. 는 개뿔이고요. 아, 아. 어, 쩌니님 설마 너 구독한겨? 어, 근데 비더가 야, 구독자를 어떻게 얻었는지 알아요? 두 명을. 바로 수술하면서 구독해달라고 하니까 해주더래요. 웃기지 마. 웃기지 마. 아비샤. 그냥 발리셔. 이게 다 비더의 깐트롤입니다. 비더가 각성하고 나서부턴 엄청난 파워가. 야, 지금 시간 다 됐어. 용량, 용량 부족. 꺼라. 야, 용량 부족이다. 자, 여러분, 그럼 오늘 일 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죠. 빠빠이! 야, 그거 십오 분까지인데? 아, 마지막까지.